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방중 외교는 별 성과가 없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빈손 외교, 깡통 외교, 맹탕 외교, 빈 털터리 외교였습니다. 북핵 문제에 대한 이렇다 할 만한 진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서해 구조물 철거를 한 것도 아닙니다. 하한령을 해제시킨 것도 아닙니다. 뭐 있으나 마나한 엠오유를 잔뜩 맺어와서 마치 방중 외교의 성과인 것처럼 자랑한 것은 그만큼 큰 성과가 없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독특한 것은 시진핑 주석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역사의 올바른 편에 굳건히 서라, 이런 주장을 내놨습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미중 패권 전쟁 시대에 동맹국인 미국을 버리고 중국 편에 줄 서라, 이런 일종의 협박성 발언으로 들렸습니다. 이게 무슨 개 풀 뜯어먹은 소리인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소리를 들으려 중국까지 쫓아다니고 국가 망신을 시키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인민대회당에서 지난 십일월 경주 에이펙 때 받았었던 시진핑 주석으로부터 받았었던 샤오미 스마트폰을 바지 뒷주머니에서 꺼내서 셀카를 찍는 모습이 기가 찼습니다. 이번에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세 시간 만에 체포된 이유 가운데 하나가 시진핑 주석으로부터 선물 받았던 샤오미 핸드폰을 자랑하면서 결과적으로 그 핸드폰이 위치 추적을 하는데 마두로의 위치를 노출시켰다. 그래서 미국이 아주 쉽게 마두로를 체포할 수 있었다. 이런 엄청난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으로부터 선물 받았다는 샤오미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계속 그걸 사용한다면 중국은 계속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위치를 추적할 수도 있고 그 핸드폰을 이십사 시간 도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무시무시한 국제정치의 기술 패권 시대의 강대국들의 정보정치입니다. 철없이 놀지 말길 바라겠습니다. 그 핸드폰 때문에 마두로는 자신의 위치를 쉽게 노출당해서 체포돼서 지금 뉴욕의 브루클린 깜빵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똑똑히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 샤오미 스마트폰의 세일즈맨입니까? 홍보요원입니까? 중국까지 가서 중국 스마트폰을 홍보하고 돌아다닙니까? 대한민국 삼성의 세계적인 갤럭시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에서 오히려 삼성 스마트폰을 꺼내서 국내 이 훌륭한 글로벌한 스마트폰을 홍보하고 세계에 광고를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참 한심스럽습니다.